물가까지 갈까?
여기면 된다.
따뜻한 것 좀 사올까?
됐다. 너무 짜.
어? 조제. 돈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마지막이란 말은 하지 마. 조제!
이제 조제 아니다.
뭐?
나 일하기로 했다. 사무직으로.
그렇다고 해서 그림까지 버릴 필요는 없잖아.
난 안 닿는다.
어?
계속 안 닿았다. 지붕에 걸린 빨간 풍선에도, 나무에 붙은 매미 허물에도, 비 오는 날에 우산을 쓰고 거리를 걷는 것도, 혼자 신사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전부, 전부 다. 난 더 이상 손을 뻗고 싶지 않다.
말은 그러면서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건데? 좋아한다면 포기하지 마!
닌 곧 떠날 거잖아.
어?
건강한 사람은 모른다.
조제! 조제!
관린, 관린, 아, 아, 관린, 관린! 츠, 츠네오! 괜찮으세요? 어, 여보세요? 교통사고 같아요. 맞아요. 네.